우리 사람은, 인간의 삶은 한평생 살아가면서 무언가를, 무언가를 계속해서 붙잡으려고 애쓰고 노력하며 그것을 쟁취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어려서부터는 아직 인지 발달이 미숙한 아동의 시기일 때는 그들은 생존과 성장을 위하여서 먹을 것을 붙잡으며 살아갑니다. 또한 어느 순간 걸음마를 하고 말을 할 줄 알게 되는, 알게 되는 그런 나이가 되면은 어, 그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물건 또는 소중한 인형과 같은 것을 붙잡으며 살아갑니다. 또한 청소년기 때에는 학교와 학원 생활을 통하여서 다양한 친구들을 사귀게 됩니다. 내게 가장 잘 맞는 친구, 내게 가장 소중한 친구, 그러한 친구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달려가는 시기가 오게 됩니다. 또한 여러 가지 공부에 대한 열정, 그 공부를 붙잡으려고 살아가는 그러한 시기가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이 되면은 또 사회 초년생으로서의 준비를 위한 남들이 다 알아봐 줄 수 있는 그러한 직장을 위하여서 고학점, 고스펙, 고학벌을 붙잡으려며 붙잡으며 애쓰며 달려가게 됩니다. 그러한 취업의 문 앞에서 합격하고 난 후에는 무엇을 또 붙잡으며 나아가겠습니까? 너무나도 많습니다. 안정된 직장, 그리고 결혼을 하기 위한 연애, 그리고 또 장년의 나이가 돼서는 여러 가지 재물과 돈, 그리고 능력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또한 여러 가지 명예와 또한 우리에게 평생 있어야 할 건강의 복, 또한 장수, 평안의 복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은 계속해서 무언가를 붙잡으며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 속에 우리는 그 가운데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무엇을 붙잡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오직 말씀을 붙잡고 오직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 말씀 안에 거하면 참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귀한 이 아침에 말씀 속에 거하면서 말씀만을 붙잡으면서 세상에서 붙잡으려고 하였던 것들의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일 같은 전쟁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으면서 그 안에서 주시는 참 자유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골로새서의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직 말씀을 붙잡을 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며 살아갈 때에 경계해야 할 모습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 안에는 유대주의자들의 엄격한 그러한 율법 준수가 만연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할례의 절차, 그리고 절차, 그리고 안식일과 같은 절기에 대한 철저한 지킴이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이러한 엄격한 율법주의적 모습들이 마치 구원에 이르기 위한 필수 요소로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마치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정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러한 공로를 세우는 것이라고 생각하였던 모습입니다. 율법의 기준에 대한 철저한 따름과 행함으로 인하여서 복음의 오류가 생겨난 모습에 바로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복음에 대해 오해로 말미암아 파생된 그 잘못된 가르침을 바로 잡으려고 하는 오늘 바울의 권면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게 됩니다. 이러한 오해와 잘못된 교훈들, 거짓된 가르침을 따르고 붙잡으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변질되어 버릴까요? 우리의 중심에 말씀만이 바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율법주의적인 모습만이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력 있는 말씀만이 살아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지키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만, 그리고 우리의 행함만, 그러한 발버둥 치려고 하는 우리의 그러한 지킴 있는 모습만이, 나의 모습만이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모습만이 아니라 나의 행동, 나의 행함, 나의 의만 내세우려고 하는 그러한 거짓 교사와 같은 모습만이 우리 안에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 율법주의적인 모습들을 가리켜 그림자와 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림자에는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실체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잘못된 모습들은 실체가 없는 거짓된 모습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을 통해 왜곡되어 버린 그러한 가르침과 율법주의적인, 유대주의적인 모습에는 실체가 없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장래에 장차 오게 될, 그리고 이미 오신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을 보여주는 그림자이시기에 육신의 몸으로 오신 실체가 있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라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바울은 다음으로 우리를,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합니다. 바로 십팔 절 말씀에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이렇게 사람의 모습 속에서 보이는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와 같은 잘못된 믿음, 말씀에 대한 무지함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과 기준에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도 이러한 꾸며낸 겸손의 모습들이 드러날 수 있음을 조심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꾸며낸 모습은 우리의 실제 모습이 아닌 것이죠. 나의 모습을 왜곡하여 보여주기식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만족과 나의 의를 구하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거짓된 모습, 과장된 모습을 보여주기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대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만연한 우상숭배, 잘못된 그 진리를 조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진정으로 예배해야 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무지함을 보여주는 우리의 연약한, 연약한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열 가지의 계명 속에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가 예배해야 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매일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예수 그리스도 그 자리에 다른 어떠한 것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그곳에 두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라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중심의 자리, 우리 모두의 마음의 중심의 자리에 다른 어떠한 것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그 자리에 품고 살아가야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러한 선택의 질문에 앞서게 됩니다. 실체가 없는 그림자와 같은 것을 붙잡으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참 형상, 우리의 몸으로 오신, 우리의 교회의 머리로 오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주인의 자리에 나를 두시겠습니까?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자리에 두시겠습니까? 진리의 참된 실체로 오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그 마음 속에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 마음 속에 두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세상적인 규례들에 대하여서도 경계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이처럼 바울은 성도의 삶은 세상의 학문에 대해서 이미 죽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학문과 세상의 규정들에 대해서 이미 죽음이 임하였는데 아직까지도 우리의 모습 속에 그 규정을 따라가려고 하는 모습, 그 규례들을 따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 절 말씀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몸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룬 채 살아가고 있는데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죄악된 모습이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죄에 인하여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아직까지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는 세상의 학문에 대해서, 그리고 세상의 규정들에 대해서, 세상의 지식에 대하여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존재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우리는 그 내가 그것들을 바라며 그것들을 붙잡으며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다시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적인 가치들은 한때 쓰이고 없어질 일시적인 그러한 가르침에 불과하고 불과한 모습들입니다. 세상적인 가치들 그리고 세상적인 규례들은 오늘날에도 많은 우리를, 많은 성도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러한 규정들과 그러한 규례들이, 그러한 방법들을 따르는 길들이 현명해 보이고 가치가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러나 그것들은 일시적인 것뿐입니다. 속이 텅 빈 마치 풍선과 같은 그러한 것입니다. 금방 사라져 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지혜 있는 겉모습만 보여줄 뿐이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신앙적인 규칙과 규례들을 지킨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닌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철저한 자기 절제와 규칙에 대한 준수와 행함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능력을 의지해야 하는 우리의 결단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그 부활의 소망을 품고 오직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견고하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이러한 외적인 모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